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가 절반이 이제 끝나고 하반기 임기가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오늘 청와대에서는 이제 5당 대표를 초청해서 만찬이 있었고, 비서실장, 안보실장, 정치실장 세 실장들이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제 지난 2년 반을 회고를 하고 또 남은 하반기에 대해서 어떤 포부를 밝힌 그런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노영민 실장은 지난 상반기, 대통령 상반기 기간은 참으로 대전환의 시기였다, 우리 사회가 그렇게 회고를 했습니다. 많은 시행착오도 있었지만은 대변인의 시기였고 많은 변화를 겪었던 시기고 앞으로 갈 길은 멀다. 그렇지만 남은 하반기 중에 성과를 내서 뭔가 평가를 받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할 때 그 취임사는 정말 명문이었죠. 명문이고 가장 역대 대통령 취임사 중에서 정말 좋은 내용을 담은 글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내용을 두 마디로 하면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의 구현입니다. 공정과 정의로운 사회. 그 공정과 정의로운 사회로 구현하기 위해서 2년 6개월 동안 문재인 대통령이 참으로 고민을 많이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제가 정리를 해보면 그렇습니다. 2년 6개월 동안 정치적으로는 정치적인 게 아니라 사회 전반의 어떤 적폐청산, 이게 가장 큰 화두였고요. 거의 10년간의 어떤 보수 정권에 대한 어떤 그런 과오를 좀 벗긴다 그럴까, 좀 지운다는 그런 의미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국정농단으로 구속된 뒤에 이명박 대통령까지 이제 구속을 시켰습니다. 시켰고 그 적폐청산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치적으로는 이제 국회 이제 선진화법에 의한 패스트트랙의 강행입니다. 패스트트랙은 지금 현재 정치개혁특위와 이제 사법개혁특위 그 두 안이 지금 올라와서 지금 올 연말까지 지금 협상은 좀 되도 않는 통과 기한을 두고 있습니다. 두고 있고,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는 장하성 정책실장 주도로 이루어진 최저임금인상, 그리고 주 50시간 근무, 이 두 개의 어떤 경제정책이 노동정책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정책이 한바탕 또 우리 사회를 한번 흔든 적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정책이 제가 볼 때는 가장 큰 공정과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한 어떤 그 대통령 공약을 실시하는 근본 틀로 상반기 중에 집행된 일이 아닌 그 정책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이런 부분에서 잘잘못도 있습니다만은 제가 평가할 때는 이 세 가지의 어떤 부분들이 너무 짧은 시간에 검증받지 않은 채 실시됨으로 해서 사회 전반에 순영향보다 악영향이 더 많았다. 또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 힘들었다 하는 걸 감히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적폐청산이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사실은 한마디로 말하면 또 적폐청산이라는 것은 보수 세력을 몰아내고 현재 문재인 정권, 뭐 좌파라 그러죠. 새로운 정권의 어떤 그런 인맥 심기다. 뭐 그렇게 또 평가를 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또 그런 부분이 있고요. 어쨌든 정권이 바뀌면 자기 사람들로 코드가 맞는 사람을 심어야 되니까 이제 빼내기다. 이런 부작용이 참 많았고, 그 대표적으로 지금 최근에 가장 그 문재인 대통령을 힘들게 만든 그 조국사태 아닙니까? 과연 공정과 정의가 이 조국 법무부 장관을 임명함으로 해서 과연 있었던가 하는 것은 국민들의 어떤 아주 허탈감과 논란과 토론을 가장 많이 가졌던, 그리고 국민들로 하여금 실망을 많이 했던 게 조국 사태입니다. 그게 결국은 적폐청산의 연장선상에서 이렇게 된 겁니다. 적폐청산을 주도했던 조국 전 법무장관, 전 민정수석이 결국은 민낯은 가면이었다는 게 이제 드러나면서 국민들이 실망을 한 거죠. 저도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패스트트랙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만은 사실은 뭐 공수처 설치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의원 정수 조정, 전체 의원수 300명을 그대로 두되 전국구 의원수는 늘리고 지역구는 줄이는 그런 의안입니다. 과연 그게 뭐 정치개혁을 할 수 있는 방안인지는 저는 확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없지만은 어쨌든 지금 뭐 여야가 지금 그 문제를 가지고 대화가 안 되지 않습니까? 대화가 안 되고 계속 대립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의 100명에 가까운 국회의원들이 서로 상호 그냥 고발전으로 경찰에 지금 고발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경찰이나 검찰이 정치에 개입을 안 하려 그래도 안 할 수가 없는 게 국회에서 스스로 전부 다 그렇게 고발을 해버렸기 때문에 검찰이 정치에 개입을 할 수밖에 없다 하는 자승자박의 어떤 결과를 가져왔다. 뭐 초유의 사태죠, 이런 것도 사실은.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서민들이 힘들었던 게 최저임금 인상과 주 50시간 근무. 서민들이 힘들었다기보다는 중소기업인들이 힘들었죠. 사실은 근로자들의 시급이 약한 건 사실입니다. 많이 향상이 돼서 우리 근로자들도 넉넉하게 사는 게 좋죠. 근무시간도 줄여서 휴식 있는 삶을 좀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이상에 치우쳐서 결국은 최저임금 인상이라는 게 또 1만 원에 시급당 1만 원에 스탑이 돼서 지금 더 이상 진전이 없고, 그리고 주 52시간 근무도 지금 탄력 근로제를 도입해서 조금 조정을 하겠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지금 뭐 최저임금이 인상됨으로 해서 지금 밤에 뭐 편의점이라든지 커피숍 전부 다 지금 24시간 한 데는 없지 않습니까? 시급이 너무 높아서. 사실 이렇게 현실을 도외시하는 이런 정책들이 너무 국민들 좀 힘들게 했다. 그런 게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너무 이 정권에서는 도외시하고 외면하고 크게 신경을 안 썼다. 그런 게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장병규 4차 산업위원회 위원장이죠. 문재인 대통령 들어와서 만든 그 위원회 위원장인데, 이 위원장이 이번 달 26일 임기가 끝납니다. 이분이 이제 얼마 전에 모 일간지와 기자회견을 했죠. 인터뷰를 했는데서 이 지금 현 정권은 친기업도 반기업도 아닌 무기업주의의 형태를 떼고 있다. 그 무슨 말입니까? 아무런 뭐 논리가 없다는 거죠. 기업에 대한 개념이 없다는 겁니다. 그건 이건 뭐 이재웅 타다 회장 검찰의 기소로도 나타났지 않습니까? 불구속 기소를 하고 난 뒤에야 뭐 청와대나 중소기업청이나 모든 데서 아이고 왜 그렇게 됐나? 이건 기소할 일이 아닌데 뒤늦게 전부 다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고 아무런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이제 문제가 불거진 가장 핫 이슈가 이제는 조국 사태까지 퍼진 거죠. 저는 이 사태를 보면서 이 정권에서 처음으로 공정, 정의를 이야기하고 협치와 대화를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전혀 협치와 대화는 없고 대립과 분열만 계속되고 그렇게 또 한 2년 반을 지나왔지 않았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조국 사태를 지켜보면서 부산 지역의 해운대 이런 데 있는 50대, 60대 아주머니들까지 자기 돈을 내고 광화문에 가서 시위를 하고 나라 걱정을 하는 이런 현상은 저는 주위에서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많은 진보 인사들이 이 정권의 어떤 그런 이중성을 비난을 하면서 폭로를 하면서 스스로 그 대열에서 이탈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성공을 간절히 바라는 사람입니다. 대통령이 성공을 해야 나라가 성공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지금 대화와 협치가 없는 이런 상황에서는 과연 무엇을 해야 되는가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장병규 위원장, 4차 산업혁명위원장은 2년 동안 있으면서 대통령을 한번 직대를 한번도 못, 독대를 한 번도 못하고 자기 어떤 의견을 밝혀보지도 못한 상태에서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년번에 김강두 국가혁신위원장도 그만두면서 한 번도 내가 대통령을 만나보지 못했다, 임기 동안에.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 모든 포커스가 너무 적폐청산, 그리고 자기 사람 챙기기 이쪽으로 가다 보니까 정의와 공정이란 게 좀 더 사회, 정치적으로 상대에 대한 어떤 비판, 청산, 그리고 자기 사람 신기, 이게 몰두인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경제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경제는 계속 이렇게 이어져야 되고 꾸준하게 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갑자기 혁신적인 어떤 정책을 도입을 하면 반드시 그 피해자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저는 앞으로 남은 2년 반 동안은 대통령께서 정말 공정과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대화와 협치를 하고 화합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치를 하라고 지금 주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서실장 이야기한 대로 정말 이게 대전환의 어떤 시기였다 그러면, 대전환을 하라 그러면 그게 집권당 혼자서 됩니까? 집권 세력에서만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상대인 국민들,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야당이 협조를 얻어야 됩니다. 같이 나가야 되는 거지, 혼자서 그렇게 편다고 그게 뭐 대전환이 되고 사회와 공정이 이루어집니까? 공정과 사회는 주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볼 때는 공정이고 누가 볼 때는 불공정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자기가 공정이라고 몰고 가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화를 하고 자주 만나고, 오늘 5당 대표를 만났습니다만 이런 회를 매달 만나든지 만나고, 그리고 19일 날 대통령이 뭐 국민과의 대화를 한다 그러는데 정말 진솔된 젊은이들, 중소기업인들, 여성들, 장애인들, 소외된 사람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야 됩니다. 이번 대화도 또 자기 편끼리 다 모아가지고 짜고 치는구나 이런 소리 나오면 완전히 이 정권의 실패입니다. 제발로 그렇게 쇼를 하지 말고 국민과의 대화를 진심어리게 저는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국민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업참마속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 주변에 있는 참모들 다 자르십시오. 자르고 국민에게 다가가십시오.
그래야만 2년 반 후에 박수받는 대통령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똑같은 퇴임 후 대통령이 밟는 전철을 밟지 않는다고 누가 장담을 하겠습니까? 공정과 정의 2년 6개월 동안 열심히 이루시고, 그 방법에 있어서는 제발 2년 지난 전반기 동안에 했었던 그런 일방적인 독주, 독선은 하셔서는 안 된다. 양보할 건 하고 모아갈 건 모아가는 그런 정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 임기 전반을 끝나면서 하반기를 시작하는 날에 있어서 제 소회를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감사합니다.